안녕하세요. 레디성형외과 박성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가슴 지방이식을 할 때 지방이식만 하는 경우와 PRP를 통해서 지방이식을 하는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PRP는 약자인데요. Platelet Rich Plasma라고 해서 혈소판이 풍부한 혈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혈액을 뽑아서 원심분리기를 돌리면 돌린 후에 층이 나옵니다. 그 층 일부가 혈소판이 풍부한 층이 나옵니다. 그걸 PRP라고 하고 있습니다. 성장인자가 풍부한 혈장이죠. 그래서 조직 재생을 돕는 성장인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같이 쓰는 겁니다. 일단 생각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방이식을 했는데 생착이 잘 됐습니다. 그러면 부작용이 적은 거예요. 근데 생착이 안 됐어요. 그럼 부작용이 큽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PRP를 했을 경우에 조직 재생을 도와서 생착이 잘 됐다. 그만큼 부작용이 줄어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이 사용하는 겁니다. 생착이 안 되는 거는 그렇게 이제 흡수돼서 빠져나가면 다행. 근데 생착이 안 돼서 남아있는 지방들이 조직 괴사나 염증을 발생시킬 수도 있는 거잖아요. 단단하게 뭐 낭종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것들이 일반 지방이식 했을 경우에 이제 PRP보다는 조금 더 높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최대한 생착을 빨리 시키는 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생착을 빨리 시키기 위해서 이제 PRP를 같이 쓰는 거죠. 일단 지방이식 자체는 채취를 해서 이제 정제를 해서 순수 지방만 넣어야 되니까 정제를 해서 넣는 건 맞고요. 근데 PRP는 아예 달라요. 예를 들면은 피를 뽑아서 원심분리기를 돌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지방이식은 지방이식이고 거기에 PRP를 채취한 부분을 이제 같이 섞어서 넣는 거죠. 회복 기간의 차이는 없습니다. 지방 추출이나 이런 거에 관여되는 것도 아니고 피만 뽑아서 기계를 통해서 PRP를 채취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회복 기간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일단 지방이식이든 PRP 지방이식이든 수술 후 주의사항은 비슷하다고 보고요. 음주나 흡연 같은 거는 피하시는 게 좋고 과격한 운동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너무 움직이면 지방세포가 흔들리면서 생착이 잘 안 되겠죠. 보통 한 달 정도는 제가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한 달 뒤에는 이제 서서히 조금씩 움직이는 걸 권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거 얘기에 앞서서 예를 들면은 지방이식을 하러 오시잖아요. 이거는 얼굴 지방이식은 사실은 풀 페이스를 해도 50cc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가슴 지방이식이나 골반이나 엉덩이 같은 경우는 한번 하게 되면은 400cc, 500cc, 600cc까지도 하고 많이 하는 경우는 전 800cc까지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양적으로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10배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일반 성인의 경우에는 많이 해도 두 번, 세 번이면 끝납니다. 그래서 두 번, 세 번의 기회가 있는 이 가슴 지방 이식을 그냥 지방 이식만 하는 경우보다는 그래도 PRP를 통해서 최대한 생착률을 높인다면은 좋겠죠. 상담을 할 때 적어도 PRP를 써서 생착률을 최대한 높이고 생착률 있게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은 뭐 두 번 할 것도 한 번 할 수 있는 수술로 끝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최대한 권하는 편입니다. 일단 가슴 지방이식이든 PRP 지방이식이든 일단 지방이식을 환자한테 수술하는 거는 의사가 하는 거잖아요. 의사가 지방이식을 할 때 여러 층에 골고루 지방이식을 하면은 생착률이 좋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주입식으로 이제 많은 양을 한꺼번에 이렇게 쏘듯이 주입을 하면은 부작용 날 확률도 많아지고 생착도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실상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의사 스킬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의사 스킬이 이제 어느 정도 검증이 됐다고 하면은 최대한 최선의 만족도를 위해서 PRP를 통해서 생착률을 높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한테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병원에 상담을 하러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지방이식이든 PRP 지방이식이든 상담을 하러 오실 텐데 그거에 대해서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얘기한 다음에 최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성심성의껏 해드릴 거고, 충분히 생착률이 나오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걸 믿고 저희 병원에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